육 학년 이 학기 수학 오 단원 원주와 지름을 구하기입니다. 첫 번째는 지름을 알 때 원주를 구하는 거고요. 원주를 알 때 지름을 구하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. 먼저 원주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인 거 저번 시간에 배웠죠? 그래서 원주를 구하려면 어떻게 될까요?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에요. 지름, 그러니까 원의 중심을, 원의 중심을 따라서 지나가는 선 곱하기 이, 그, 이 원주 둘레와 지름을 나눈 거예요. 그 원주율을 곱하면은요, 원주가 나올 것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원의 지름, 이 가운데 있는 선 지름이 십 센티미터일 때 원주는 몇일까요? 일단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라는 걸 아니까 지름은 십, 그리고 원주율은 삼 점 일사, 그래서 곱하면은 삼십일 점 사 센티미터가 됩니다. 두 번째, 원주를 알 때 지름을 구하는 건데요. 이것도 어, 원주율은 원주고 나누기 지름이잖아요. 지름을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? 맞아요. 원주 나누기 원주율을 해야 돼요. 원주율, 이게 그 원주에다가 지름을 나눈 거니까 하면은 원주 나누기 지름을 하면은, 아니, 원주 나누기 원주율을 하면은 지름이 되겠죠. 예를 들어서 원주가 사십육 점 오 센티미터일 때 원의 지름을 구해봅시다. 지름은 원주 나누기 원주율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원주는 몇이다? 사십육 점 오다. 그리고 원주율은 삼 점 일 또는 삼 점 일사니까 이거 두 개를 나누면은요, 십오 센티미터가 됩니다. 정말 간단한 계산입니다.